저는 사도행전 8장 1절을 읽을 때마다 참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하신 말씀이 8장 1절에서 이루어지니까 그 숫자가 참 재밌잖아요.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잊어버린 것 같아 보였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기억코 8장 1절에 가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사실이 저는 참 놀랍게 여겨져서 오늘의 설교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잘 알고 계시는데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말씀의 전체를 따라서 살고 순종해야 되는데 아직 그 앞부분까지밖에 실천하지 못하고 머물러 있었다는 사실이 사도행전 1장부터 7장까지 기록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성령 충만해서 너무 신났던 것 같아요. 혹은 예루살렘에서 수천 명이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교회에 들어와서 모이기에 힘쓰는 것을 보면서 너무 그 교회 자체의 모습이 즐겁고 감사하기 때문에 흥분이 돼가지고 주님의 말씀에 나머지 토막을 좀 깜빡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고요? 하셨다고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사도행전 7장에 이르기까지 이 예루살렘의 영역을 벗어나지 않은 채 거기 모여서만 신앙생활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제가 참 놀랍게 생각됩니다. 그런데 8장 1절에 가서 보니까 오늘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일어났고 스데반 집사가 순교했고 그가 죽는 것을 보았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으로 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흩어지게 되었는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순종도 아니고 이 급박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흩어지게 되었으나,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방법으로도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오늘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흩어지는 성도들은 다시 말씀을 보여주시면 사도들은 끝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사도들이 먼저 도망간 거 아닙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고 섬기기 위해서 사도들은 오히려 핍박의 상황에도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제자들은 안전을 위해서 아마 가족을 데리고 떠나갔을 것입니다. 혹은 들고 갈 수 있는 재산이 있다면 재산을 정리해서 이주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루살렘에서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은 성도들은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채로 그 도시에서부터 떠나갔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난 금요일과 토요일에 나눈 말씀이 저는 마음에 참 남아있는데요. 베드로 사도가 예루살렘에 모인 성도들을 향해서 선포하기를 매우 직설적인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것은 회개하라는 것이고요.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면 죄 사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선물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무슨 선물이죠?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수천 명의 사람들을 모아놓고 엉뚱한 얘기하지 않았다는 사실 기억하십시오. 뭐 행복하게 삽시다, 즐겁게 삽시다, 착하게 삽시다, 뭐 인생의 성공과 행복은 어디 있는지 그런 얘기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아주 직설적으로 선포한 첫 번째 메시지는 회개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말씀이었고요. 회개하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라 라고 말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죄 사함을 받으리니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말씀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세례를 받은 성도들이 성령님을 받고 성령님을 선물로 받았는데 예루살렘에서 흩어져서 갈 때 받은 선물을 놓고 갔겠습니까? 가지고 갔겠습니까? 가지고 갔겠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교회에서도 선물을 드리면 꼭 챙겨가지고 가시더라고요. 놓치지 않고 내 것도 가져가고 못 나오신 분도 챙겨가지고 가시고, 그렇게 눈에 보이는 선물은 챙겨가지고 가는데 예수를 믿고 성령을 선물로 받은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아무리 바쁘게 도망간다고 그래서 성령님을 놓치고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제자들이 흩어져서 온 유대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요. 오늘 말씀해 보시면 특별히 사마리아라고 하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되어 있어서 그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환난과 핍박 중에서 성도들이 인내할 수 있는 비결은 주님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은 스데반이 순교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율법주의의 입장에서, 유대교의 입장에서 예수님이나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으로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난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면서 변증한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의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독생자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사실을 선포했기 때문에 스데반이 틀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잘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면서 환난과 핍박을 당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언제나 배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이 성취되기까지는 적어도 몇 년이 걸렸습니까? 25년이 걸렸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같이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참기 힘든 시간이에요. 25년이나 기다려야 약속한 아들을 주시고 살아있는 동안에는 약속하신 땅이라고 하는 것도 거의 얻지 못했는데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 언제 약속을 이루어 주시겠습니까? 기다리다 지쳐서 너무 힘듭니다 라고 생각한 때가 여러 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25년 후에 약속의 아들을 받았고 그가 죽기 전에 약속의 땅을 조금이라도 얻기 시작하는 것을 보고서 하나님의 나라로 떠났습니다. 저는 아브라함보다 더 대단한 믿음의 사람은 성경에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는데요. 산 위에 방주를 만들었어요. 혹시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을 읽으시면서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걸린 시간이 몇 년쯤 될까 계산해 보시거나 찾아보신 분이 계시나요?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딱 몇 년 걸렸다는 말은 어디에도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이 앞뒤의 사정을 살펴가면서 노아가 산 위에 방주를 짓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라고 추산을 했는데요. 100년이 조금 안 된다는 사람들이 있고 최대 120년까지 걸렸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주장까지 이렇게 좀 편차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적게 잡아도 거의 100년 가까이 긴 세월을 노아와 그의 식구들이 산 위에 방주를 만드는 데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뭐가 힘들었을까요? 재료를 준비하는 데 힘들었을 것이고, 육체적으로 방주를 건설하기 위한 것도 힘들었을 것이고, 비용을 대기 위한 재정에도 어려움이 있었겠지만요, 무엇보다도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힘든 것은 안팎의 의심과 회의와 멸시와 조롱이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분명히 죄악이 관영한 시대를 물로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계시를 주셨는데 노아의 마음에서부터 그것이 오늘일까 내일일까 1년일까 10년일까라고 기다리는 마음이 있었지만 100년 가까이 긴 세월이 지나도록 홍수의 심판이 없으니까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맞는가? 라고 하는 의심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흔들리는 의심은 그래도 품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밖에 있는 사람들의 공격을 생각해 보십시오. 저 노아라고 하는 노인네는 이상한 사람이다. 배를 만들면 물가에 만들어야지 산 위에다가 배를 그렇게 크게 본 적도 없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배를 만드는 것도 참 이해가 안 되는데, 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라고 하는 노아가 늘 하는 말이 이 시대는 너무 폭력적이고 이 시대는 너무 타락했고 이 시대의 백성들이 너무 약육강식이며 강자 위주로 흘러가면서 약자를 짓밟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신다, 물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데 언제냐? 라고 조롱했을 거예요. 멸시했을 거예요. 비난했을 거예요. 더 나아가서 사람들 중에는요, 듣기 싫은 소리 하는 사람에게 참고만 있지 않고 내가 듣고 싶어 하지 않는 말을 하는 사람을 반격하거나 공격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힘들었지 않았겠습니까? 기다림의 세월이 너무 길어서 지치지 않았겠습니까? 안팎의 환난과 핍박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동일한 원리가 작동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고 기다렸고요. 노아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100년 걸려도 산 위에 방주 만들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고린도 후서 4장 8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다시 부활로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우겨쌈과 압박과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안팎의 상황과 조건들이 생겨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견디어 나간다면 넉넉히 승리하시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서 복음을 전파하는 곳에는 주님의 능력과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오늘 사도행전 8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 전했던 거 기억나시죠? 누구를 만나셨습니까? 수가성의 여자를 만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곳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아주 특수한 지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 땅에는 뭐 베들레헴도 있고 갈릴리도 있고 뭐 여러 군데가 있는데 굳이 예수님께서 명령하실 때 예루살렘, 예루살렘 중요하죠. 수도니까. 그 다음에 온 유대 다 포함됩니다. 근데 참 이상하게도 사마리아라고 하는 지역을 콕 찍어서 빼놓지 말고 제쳐놓지 말고 잊어버리지 말고 안 가려고 하지 말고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데는 꼭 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요, 사마리아가 특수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마리아라고 하는 것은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아시리아에 의해서 점령을 당할 때 혼혈 정책을 썼습니다. 외국인들과 섞여서 피를 섞고 결혼을 하고 혈통이 서로 뒤섞이게 의도적으로 식민 또 혼혈 정책 때문에 피해를 당했습니다. 피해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족들끼리 생각할 때에는요, 순혈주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수함을 지키지 못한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하기도 하고 개처럼 여기기도 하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도 그렇게 차별을 당하다 보니까 유대 다른 지역의 사람들과 감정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한번 가신 것은 아주 특별한 일이었고, 수가성에서 여인을 만나니까 그 여자가 예수님 보고 하는 말이 행색을 딱 보아하니 유대인 같은데 유대인일 뿐만 아니라 남자인 당신이 사마리아의 여자인 나에게 왜 말을 겁니까? 왜 물을 달라고 합니까? 당신 좀 이상한 사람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경계심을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차별받는 지역을 소외시키지 않는 하나님이세요. 관계가 나쁜 사마리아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사마리아에는 특별히 빼놓지 말고 찾아가서 구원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그 정신을 제자들이 순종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의 복음이 찾아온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빌립 집사라고 하는 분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6절에 보시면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랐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멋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기쁨이라는 것이 인위적으로 억지로 나타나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기쁨을 추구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사실이에요. 피곤할 때는 안식이라는 기쁨을 추구하고요. 배가 고플 때는 맛있는 음식의 기쁨을 추구합니다. 외로울 때는 친구를 만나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기쁨과 행복을 추구하는 우리의 욕망이 있지만, 그러나 인간적인 방법과 기술로서 우리의 필요한 기쁨과 행복이 쉽게 찾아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기쁨과 행복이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성경의 결론은 뭐라고요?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기쁨과 행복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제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의 경제 규모가 GDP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인도 전체의 총생산량과 비슷한 만큼의 어마어마한 부가 생산되고 축적된 곳이 캘리포니아라고 하는 state예요. 감이 잘 안 잡히시죠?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LA 카운티만으로 좁혀놔서 봐도 세계에서 나라로 쳐서 21번째 나라만큼의 엄청난 경제가 생산되고 유지되는 곳이 LA 카운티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인도만큼의 경제력을 가진 캘리포니아, 세계 21번째 국가의 경제력을 가진 LA 카운티에 살고 있지만 과연 그 금과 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거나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잖아요. 왜 그렇게 홈리스가 많은데요? 왜 그렇게 총기 사고가 많이 나는데요? 왜 그렇게 마약으로 죽어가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왜 그렇게 폭력과 범죄와 강도가 있는데 경찰이 잡아가지도 않잖아요. 폭력을 저질러도 잡았다가 풀어지고, 남의 것을 깨고 훔쳐가도 뭐 천벌 이하니까 기소도 안 하고, 도무지 이 도시에 아무리 어마어마한 금이 있고 은이 있고 부가 있고 권력이 있어도 우리들은 정말 편안하게 웃으면서 밝은 표정으로 살 수 없는 그런 기쁨과 행복을 찾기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 놀랍게도 사마리아 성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시니까 빌립 집사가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으니라. 저는 놀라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으로 인하여 큰 기쁨이 함께 하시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찾아오기를 원하시거든 금으로 할까 은으로 할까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가정에 큰 기쁨이 있더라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민교회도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해야 되는데 교회를 금으로 할까 은으로 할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의 이름이 충만한 성도들의 공동체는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 기쁨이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이제 세상으로 나가고 바깥으로 나가서 복음을 선포하게 되면요, 회개하라는 말씀, 세례를 받으라는 말씀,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는다는 말이 좀 심각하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러나 빌립이 사마리아에 찾아가서 그 말씀을 전했을 때에 결론이 나왔잖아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더라. 우리가 LA를 위해서, 캘리포니아를 위해서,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면 우리의 삶의 환경이 바뀌고 우리의 삶의 결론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해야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고 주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신데요. 그것이 나와 상관이 있기 위해서는 내가 순종해야 된다. 예수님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셨는데요. 빌립 집사님이 안 갔으면 사마리아의 복음화가 이루어졌겠습니까? 안 이루어졌겠습니까? 이루어졌겠죠. 빌립 집사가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주님의 약속은 지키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와 상관 있는 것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빌립 집사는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마리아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에 동참할 수 있는 특권을 누렸던 사람들이에요. 우리 갈보리믿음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주님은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와 상관없는 일이 되지 마시고 그것이 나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짐에 동참하실 수 있는 특권과 영광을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빌립 집사가 순종했기 때문에 빌립 집사를 통해서 역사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에 보시면 중간에 살짝 등장하는 시몬 혹은 사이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이몬이라는 사람은 마술사였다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역사를 되돌아보면 인류의 모든 공통된 역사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뭐 동양, 서양, 한국 사람, 인디안 할 것 없이 한 100년, 200년 전에 거슬러 보면요, 다 무당이 있어요. 마술사가 있어요. 점쟁이가 있어요. 그리고 영적인 사기꾼들이 어느 시대나 있어요. 그 종교적인 어떤 속임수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포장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훔쳐가면서 영적으로 지배하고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무당이 있고 점쟁이가 있고 마술사가 있고 그런 어떤 영적인 사기꾼들이 언제나 등장한다는 거예요. 사마리아라고 하는 이 마을에도 이 사이몬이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마술을 좀 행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득세해서 나는 스스로 위대한 자다라고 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보기를 아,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나, 그런 오해와 착각까지 일으켰어요. 영적인 사기꾼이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거짓말로 자기 자신을 포장하는 사람들도 때로는 정말 이상한 능력을 나타내는 것은 사실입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능력을 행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것이 귀신의 능력일 수도 있고요, 마귀의 힘을 의지해서 행하는 그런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니까 오해를 받았죠. 무슨 오해를 받았습니까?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귀신의 왕에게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예수님이 오해를 받아서 예수님이 아주 정확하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귀신도 귀신끼리는 안 싸운다. 귀신의 왕이 귀신을 쫓아내면 귀신도 망한다. 자기네끼리 싸우면 망한다는 것을 귀신도 아는데 내가 귀신을 쫓아낼 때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귀신의 왕의 능력을 의지해서 쫓아낼 리가 있겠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권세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권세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귀신도 귀신끼리 안 싸웁니다. 귀신도 같이 싸우면 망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싸우시면 안 됩니다. 성도와 성도가 서로를 상처 주고 힘들게 해서 우리끼리 망하는 일들은 너무 지혜롭지가 못합니다. 귀신도 귀신끼리 안 싸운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혹시 누구를 배척하고 혹시 누구에게 상처 주고 혹시 누구를 힘들게 하는 그렇게 어리석은 일들을 하는 것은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의 권세로 귀신들을 쫓아내셨는데요. 근데 이렇게 마술하던 시몬이라는 사람이 빌립 집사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 믿었어요. 그리고 너무 은혜 받아서요, 이 마술사였던 사이몬이 빌립 집사님을 줄줄줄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들을 보고 존경하고 도와드리고 섬기면서 아마도 제 생각에는 사마리아에 남아서 그 성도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좀 잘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드는 생각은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과거와 허물을 기억하지도 말고 들춰내지도 말아야 됩니다. 시몬이 예수 믿기 전에 마술사였으면 어떻습니까? 그가 과거에 이런 어떤 무슨 무당 노릇을 하면서 이상한 짓을 했던 종교 사기꾼이었다는 것을 뭐 안타깝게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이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 믿고 헌신하여서 세례도 받고 교회에 충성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꾸 과거의 것을 뭐 안다고 그래서 아는 척하고 들춰내고 수근수근하고 저 사람이 옛날에 그런 사람이었던 거 알아 몰라 그러면서 이야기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사마리아에는 그런 사람이 참 많았어요. 수가성 여인도 남편이 5명 있었다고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여자가 남편이 5명 있다고 해서 특별히 만나주신 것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든지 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찾아가서 그 여인을 먼저 만나시고 복음을 전하였는데요. 그 여자가 만일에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아니, 남편이 5명이나 있던 여자가 뭘 예수를 먼저 만났다고 저렇게 나서서 설치냐. 그렇게 했으면 전도하고 싶은 마음은 안 들고 그냥 나만 혼자 조용히 예수 믿어야지 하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참 훌륭합니다. 과거에 남편이 5명이 있었던 여자인 거 아무 상관없어요. 그가 메시아를 만났고, 그가 예수님을 만났고, 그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자기 마을로 돌아가서 내가 그분을 만났습니다라고 간증하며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여자의 과거라든지 허물이라든지 수근수근할 만한 내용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고 그 여인을 통해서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더욱더 직접 만나니까 확실하구나 하게 되었던 것처럼 정말 성숙하고 아름다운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그래야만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성도들의 허물에 대하여, 실수에 대하여, 과거에 대하여, 예수님 만나기 전에 함께 신앙생활하며 헌신하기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도무지 기억도 하지 마시고 대화 나누실 필요도 없고 그걸 꼭 모르는 사람에게 또 알려주려고 하실 필요는 더 없고 있는 모습 그대로 주 안에서 형제와 자매로 함께 받아주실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노아의 가족의 믿음과 헌신도 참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주말에 베드로가 선포한 말씀 가운데서 제 마음에 와닿은 것 중에 하나가요, 너희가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함을 받으라, 그런 말을 했거든요. 노아의 가정이 그 시대의 패역함에서부터 구원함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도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함을 받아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에 돌아왔는데요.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의 가치와 소중함이 무엇일지 많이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다음 주일에 우리 7월 첫 번째 주일이고 그 다음 주에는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시대의 교회라고 하는 존재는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 제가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노아와 노아의 가족에게 있어서 방주만큼이나 소중한 것이 우리에게는 교회구나. 방주의 소중함을 몰랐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앞에도 말씀드렸죠. 산 위에 배를 만들다니 제정신이 아닌 이상한 노인네야. 저 식구들이 다 이상해. 뭐 하려고 산 위에 배를 만들어갖고 뭐 하겠다는 거야 라고 이해해주지 못할 때 노아의 방주는 아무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고 뭐 거기 구경 갈 필요도 없고 필요하지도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홍수의 심판이 탁 임하셨을 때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방주에 좀 태워주세요. 우리도 방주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람들이 다 방주를 향해서 아무리 몰려왔지만 이제 문을 탁 닫은 후에는 그 방주에 더 이상 탈 수 있는 기회가 없었잖아요.
우리는 먼저 구원의 방주에 들어오는 특권을 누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안에 포함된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아직 방주의 문이 닫혀지지 않았어요. 구원의 문이 열려져 있어요. 아직까지도 회개하고 세례받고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신 많은 분들에게 이 귀한 복음을 증거하심으로써 오늘 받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하겠습니다.